안녕하세요. 따따따따. 아니, 동숲 노래가 동숲 노래가 뭐였지?
그만하라고!
아, 까먹었어. 아, 자, 마플님!
예?
여기가 뭔지 아십니까? 이거 보면은 동숲 유저들은 무조건 알 거야, 이거.
여기가 뭔데요? 이것도 동숲이냐?
동숲 <laughs> 아니, 동숲 <laughs> 요즘에 동숲이 인기 게임이잖아요.
야, 동숲에 얼마나 빠졌으면 컨텐츠를 동숲으로 가져와? 어?
여러분들도 좋아하시고 모두가 좋아하는 동숲. 요즘 동숲이
그래, 그 인기 게임이랑 마인크래프트랑 뭔 상관인데?
아, 인기가 있으니까 우리도 그 인기를 따라가야죠. 우리가 크리에이터 아닙니까? 우리가 에?
아,
그래서 이게 뭐냐? 이것은 타란툴라 섬입니다. 동숲에는 타란툴라가 있죠. 타란툴라가 있는데 그 타란툴라 이게 한번 물리면 기절해서 죽어버려요, 캐릭터가.
한 방이야?
<laughs> 네, 한 방에 죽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마크 버전으로 이 타란툴라를 우리가 잡으러 왔습니다. 타란툴라는 빠르고 죽으면 한 방에 죽습니다.
한 방에 죽어?
네, 제가 잡아야 돼요, 타란툴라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섬에는 기본적으로 5마리, 4마리는 스폰됩니다.
아, 5마리, 4마리는 스폰데?
<laughs> 극혐인데. 뭐냐 얘? <laughs> 저요! 동숲 타란툴라 물을 못 건너요.
네?
뭐야, 여기 어디야? 제 타란툴라 벽 타고 위로 올라가는데.
됐다, 됐다, 됐다. 야, 거미는 원래 그렇게 벽을 타고 올라갈 수 있어.
타란툴라 못해요. 동숲 타란툴라 그런 거 못해요.
아, 야, 타란툴라 좋은 거 나왔다. 레전드 타란툴라.
<laughs> 잠깐, 레전드 타란툴라가 어딨어?
네?
안돼, 레전드 타란툴라가 나 공격하잖아.
네임드범 나왔어, 네임드범. 야, 얘들
오. 아.
점프하는데 점프해서 넘어가는데?
<laughs> 잠깐, 야, 얘들아, 잠깐.
얘 다 죽었어.
왜 죽었어?
그거 없어진다길래 없어지는 거 조금 해놨.
얘 뭐야 얘?
네임드!
뭐야 내 얘들아. 저기요, 저기요, 저 계속 기절해요.
타란툴라 죽는다. 타란툴라 죽는다. <laughs>
<laughs> 야, 잠깐, 타란툴라 죽는 거 진짜.
미안해, 타란툴라 전멸했어. 타란툴라 전멸했는데? 야, 저거 천장에 하나 있어요, 천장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 타란툴라는 주기적으로 스폰돼요, 다 계속.
아, 주기적으로 스폰이 돼? 아,
야, 너무 많아, 저기 너무 많아. <laughs> 아, 나 진짜.
주기적으로 스폰되는 타란툴라들. 동물의 숲을 그렇게 좋아하면은 내가 이렇게 딱 구현을 해줘야지.
선생님, 저 동숲 안 할래요. 안 할게요. 안 할게요. 저 동숲 안 할래요. 뭐야 이거.
오우, 오우, 오, 대단한 타란툴라야. 야, 여기 기둥 하나만 세워줘 보자, 여기다가. 이런 식으로 기둥 세워놓으면은 이쁘겠지?
죽었는데. 아, 안 돼, 잠깐. 저 갈래. 안녕히 계세요. 제 섬으로 돌아갈게요. 안녕.